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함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영적인 시각이 열려서, 이걸 영안이라고 하죠. 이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바라보며 그 위에 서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민수기 13장 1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특별히 말씀의 제목을 붙이면 믿음으로 보는가? 현실로 보는가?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죠. 어떤 길을 택할 것인가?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인가? 그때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무엇인가를 판단할 때 보이는 것에 의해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그러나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믿느냐일 것입니다. 오늘 민수기 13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여 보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같은 것을 보고도 사람마다 다르게 반응을 했지요. 무엇 때문일까요? 먼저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각 지파에서 지도자 한 명씩을 뽑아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 하십니다. 그런데 이 정탐의 목적은 단순한 정보 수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약속을 확인하는 믿음의 여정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간 12명은 단순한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 다시 말하면 리더들이었죠. 모세는 그들이 떠날 때에 땅의 상태도 보아라, 성읍의 방비 상태도 보아라, 토지가 어느 정도 기름졌는지도 보아라, 나무들이 어떻게 무성하게 어떻게 배치되었는지를 보라고 합니다. 그때 그들은 돌아가며 에스골 골짜기에 큰 포도송이를 하나 가져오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그러나 이것을 어떻게 해석했느냐, 이것이 문제였죠. 그 해석은 사람마다 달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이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은 언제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졌는가? 먼저 하나님의 약속을 한번 살펴보면 창세기 12장 1절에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말씀하신 내가 보여줄 그 땅, 이 땅이 바로 가나안입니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7절 보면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땅도, 그 보여진 땅도 가나안이었습니다. 출애굽기 3장 7절에서 8절에 출애굽의 이유가 나오는데, 내가 그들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사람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신 것은 단지 그들의 고통과 어려움을 보시고 긍휼히 여겨 구원하신 것뿐만 아니라 그들을 빼어내셔서 약속된 땅, 이미 약속하여 주셨던 그 땅에 들여보내기 위하여 그들을 출애굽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민수기 12장 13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요약해 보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라. 이 명령에는 이 땅을 누가 주시겠다? 바로 하나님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약속입니다. 이처럼 그들의 정탐은 가능성의 탐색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에 대한 확인하는 과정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똑같은 것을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포도송이를 큰 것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한 부류의 사람은 보이는 것에 먼저 치중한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현실 중심의 시각으로 무엇을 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불신을 낳게 되었죠. 25절, 본문 25절 이후에 보면 대부분의 정탐꾼들은 현실을 보고 낙담합니다. 뭐라고 그래요? 성읍은 크고 사람들은 강하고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다. 될 수가 없는 일이다. 하나님의 약속보다 무엇을 크게 본 거예요? 현실을 크게 본 거예요. 처해져 있는 상황을 더 크게 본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믿음 중심의 시각은 어떠했습니까? 그 12명 중에 오직 두 사람 갈렙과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능히 취하리라. 무엇이 자신감이 있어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똑같은 것을 보고도 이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준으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은 바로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보다 먼저 말씀으로 보는 것이죠. 말씀으로 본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보았다는 겁니다. 그냥 본 것이 아니에요. 막연하게 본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우리가 돌아보면 보는 것보다 믿는 것이 먼저 되어야 할 것인데, 우리가 온전한 믿음 가운데 영적인 눈이 열린다면 마땅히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약속하신 일들을 우리는 바라보며 누릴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에 약속하신 그 말씀을 힘입어 믿음으로 바라볼 때, 그 믿음으로 바라보는 그 순간 하나님의 예비되신 모든 놀라운 은혜와 환경의 복과 만남의 복을 누려서 결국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눈을 떠 크게 뜨고 오늘도 하루 승리하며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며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